이천십사 년 유월 십일일 성화학숙 친교관 로비에서 학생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 전시회는 성화학숙 방과 후 프로그램인 Art and Design을 통해 수업에 참가한 학생들이 주어진 주제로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고 이를 공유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전시회 메인 주제는 에스오에스 응답하라로 학생들이 지난 상반기에 일어난 많은 사건 사고에서 느꼈던 감정을 다양한 작품 활동을 통해 표현하였습니다. 박준희 학생은 종이배를 통해 세월호 침몰 사건을 표현하였고, 데이빗 학생은 종이학을 통해 말레이 항공 추락 사건에 대한 슬픔과 함께 우리의 안전 불감증에 대해 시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레베카 학생은 잠자리가 평화롭게 나는 모습으로 고인에 대한 안식을 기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함께 참여한 행운목 작품에서는 나무에 엮인 다양한 색의 끈들과 같이 여러 민족이 섞인 한국의 다문화를 표현하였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Art&Design의 류천혁 방과후 교수의 지도로 진행되었습니다. 메인 주제 외 서브 주제로는 총 사십팔 개의 작품이 나왔으며 열여덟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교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림 제목을 정하라 할 때 저는 배구를 좋아해서 배구에 대한 그림을 그렸어요. 이 그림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지요? 이 그림을 통해서 배구가 얼마나 재밌는지 보여주고 싶어요. 보다시피 이 그림은 색감이 살아있어서 아, 만약에 배구를 음, 한다면 즐겁게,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rt and Design이라는 기숙사 방과 후 예술 프로그램은 예, 다 함께 하나가 되는 소통의 예술 수업 방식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의 다양한 정서를 나눔으로써 모두들 각국의 문화와 예술을 함께하고 사랑하고 즐기면서 공유하는데 그 의미와 예, 의의를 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브 주제인 꽃에 대한 의미들은 우리들 모두의 진한 사랑과 감사에 대한 의미를 오월 마음을 담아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어, 전달했습니다.
이번 외국인 학생들의 전시회는 기말고사 기간인 유월 십구일까지 열릴 예정이오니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선문위클리 뉴스 박나래 기자였습니다.